안녕하세요, 스모킹 타이거입니다. 이번 도색키트 리뷰의 주인공은 바로 엠지 데스사이즈 헬입니다. 이전에 업로드한 에이치지 그레모리가 악마 건담이었다면 사실 데사헬은 사신에 가깝죠. 생긴 게 유래 험악해서 그렇지 사실 애는 참 착합니다. 아는 착혀. 한동안 안 보이다가 다시 건배에 쫙 풀렸기 때문에 쉽게 구하실 수 있을 텐데요. 윙건담 시리즈 자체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데사헬 하나쯤은 가지고 싶어하는 경우도 많을 정도로 아주 인기가 많은 기체입니다. 등장신도 아주 멋져서 달을 등지고 하늘에서 날개를 쫙 피는 장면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티비판이랑 엔들레스 왈츠랑 설정상 같은 기체인데 생김새가 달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여튼 엔알판이 티비판 데사헬보다 훨씬 잘생긴 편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원래는 그레이보다는 살짝 퍼플빛이 도는 사출색이었는데 도색할 때는 좀 더 단순한 색조합이 어울릴 것 같아서 보라색을 회색으로 살짝 바꿨습니다. 사용한 도료는 군제 위노 블랙과 메탈 레드, 프레임은 지엑스 메탈 블랙을 사용했습니다. 안테나에는 아이피피 슈퍼파인 골드를 쓱싹 해줬고 외장 파츠에는 군제 다이아몬드 실버 펄로 알록달록함을 한 스푼 첨가했습니다. 데칼은 델피의 홀로그램 데칼로다가 쓱싹 해줬는데 사실 로고가 멋져서 구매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홀로그램 데칼에 펄을 입힌 도색이라 가만히 놔둘 때보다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그 반짝반짝한 질감이 느껴져서 보는 이로 하여금 은근 피로도를 불러일으키는 키트가 되어버렸습니다. 소체 자체는 막 떡대가 큰 느낌은 전혀 아닌데 박쥐 날개를 다 펼치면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은근 전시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녀석으로 역동감 있는 액션 포즈와 날개덕을 보려면 액션 베이스는 필수인 키트입니다. 윙처럼 하나 넣어줬어도 좋았을 텐데 말이죠. 날개를 살짝 접어줘도 멋대가리는 있지만 그래도 기왕 데사헬을 전시하실 거면 쫙쫙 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멋있잖아요. 대신 다른 친구들이 쭈구리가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무장도 많이 쓸 필요가 없는 녀석으로 저 멋진 낫 하나로 모든 게 끝나는 키트입니다. 카리스마가 장난 아닌 키트라 어떤 포징을 취해줘도 멋이가 있어버리니까 요리조리 만지고 싶어지는 키트지만 스커트가 엄청 헐랭이라 후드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은근 짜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아예 다 빼놓으시고 포징 끝난 다음에 다시 결합해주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건담을 잘 모르는 분에게 선물해줘도 점수를 딸 수 있을 법한 키트로 쌍판떼기도 멀쩡하게 생겼고 덩치도 제법 있는 편이고 멋대가리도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입문시키기에도 아주 적합한 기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말고요.